뭐 이런 정책이 새로 어, 발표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쉽게 얘기하면 어, 쪼개기를 금지시키겠다.
Korea Energy Company, 한국썬에너지. If we make it, Korea's history will change. Thank you.
안녕하십니까. 한국썬에너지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일 발전구역 또는 일 수전구역에서는 일 전력 구입 계약만 가능하다. 뭐 이런 정책이 새로 어, 발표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쉽게 얘기하면 어, 쪼개기를 금지시키겠다. 이런 내용이죠. 아, 우리가 이제 노지에다 태양광 할 때 보면은 어, 같은 집원에 어, 혹은 동일 사업자가 가, 갖고 있는 이 노지에 이 땅이 크다 보면은 막 몇 개씩 쪼개 갖고서는 뭐 백 킬로미터씩 쪼개서는 뭐 다섯 개를 넣니 열 개를 넣니 막 이러잖아요. 앞으로는 그게 안 된다. 앞으로는 한 명이 오백 킬로미터를 하든 한 명이 일 메가를 하든 이렇게 하는 것이지, 이걸 갖다 백 킬로미터씩 나눠서 여러 사람이 할 수 있다? 이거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뭐 공장 같은 경우도 뭐, 뭐 공장 일 동, 이 동, 삼 동, 사 동 뭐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일 동은 누구 명의로, 이 동은 누, 이 동은 누구 명의로 뭐 이런 식으로 나눠서 했었는데 이제 그거 안 된다. 어, 같은 담장 울타리 안에 있는 것은 한 수전구역으로 보기 때문에 한 명만이 어, 전력구입 계약을 할 수 있다. 어, 이런 내용이에요. 또 우리가 이제 축사도 이렇게 막 하다 보면 축사가 큰 축사 같은 경우는 그냥 한 지붕 위에 있지만은 그거를 백 킬로미터씩 나눠서 할 수도 있었어요. 앞으로는 안 된다. 언제부터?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일 전기사업 허가서부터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 이런 식으로 지금 계획을 하고 계셨던 많은 분들이 이제 브레이크가 걸린 거죠. 제동이 걸린 거예요. 그러면 이제 빨리 또 여기에 대응을 해야 돼요. 어, 뭐 세 개로 나누려고 했던 것은 그냥 한 사람이 진행을 시키든지, 어, 좀 복잡하게 됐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어, 한 그 부지 내에서 막 백 킬로미터 미만씩 혹은 뭐 구십 킬로미터 미만씩 이렇게 쪼개고, 또 같은 그 공장 내에서 뭐 일 동, 이 동, 삼 동이 뭐 이렇게 이거 안 된다. 나눠서 하는 거 안 된다. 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제도가 이제 시작이 되면 여러 가지로 이제 또 제약이 생기는 것이죠. 어, 제가 일전에 어, 발전 사업을 언제 하는 것이 제일 좋으냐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어, 지자체 조례나 그 한전 연계 역량이나 기타 여러 가지 그 사업 전에 그 검토해 볼 사항에서 크게 이상이 없고, 그 다음에 자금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에 대해서 계획도 섰고, 또 그 계획에 맞춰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여건까지 다 만들어졌다 하면 그때가 우리가 발전 사업하고 하고자 하는 최적기다. 그래서 이런 게 다 갖춰지면 빨리 하면 할수록 유리한 것이다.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야지만이 앞으로 나오는 여러 가지 그, 어, 정책들에 대해서 그 정책에 벗어날 수가 있다. 이런 정책도 유월 일일부터 그 발전사 허가내는 그 기준이에요. 그 전에 이미 허가를 받았거나 하는 사람들은 여기에 해당이 또 안 돼요. 어. 그러면은 계속 망설이고 있고 뭐 이것저것 따지고 있고 뭐 이렇게 했던 분들이 지금 유월 일일이 넘어가면 내가 만약에 우리 그 공장 위에다가 그 나눠서 설치하려고 했던 것들이 다 계획의 물거품이 되는 거잖아요. 이, 이 정책에 어, 저촉이 되니까. 그래서 이제, 어, 아무튼 그 지금 나온 것은 이 내용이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한 번 더 좀 더 디테일한 내용을 갖고 말씀을 드릴 것이고요. 아, 좀 저희 그, 저희 사, 예비 사업주분들도 한 몇 분이 지금 여기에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분들하고도 다시 한번 머리를 맞대고, 어, 좀 상의를 해야 되고 서로 소, 소통을 좀 해서, 어, 방법을 좀 바꿔야 될, 어, 그런 상황이 됐고요. 아무튼 이런 게 이제 발표가 됐으니까 저 계획하고 계셨던 분들이 수정해야 되는 부분들을 빨리 수정하셔서, 어, 원활한 발전사업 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